종려주일 부천 초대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초대교회 가족들 이렇게 함께 우리 말씀으로 격려하실까요? 이렇게 함께 우리 격려하겠습니다. 우리 십자가와 고난을 깊이 생각합시다. 이렇게 함께 우리 고백하겠습니다. 십자가와 고난을 깊이. 우리 종려주일을 시작으로 한 주간 고난주간을 우리가 지키게 되는데요. 여러분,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우리가 뭐 시무룩하게 있고 막 그렇게 힘든 표정하고 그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가 무엇이든지 우리가 기쁨으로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설교를 절반 벌써 했습니다. 성찬식을 통하여. 여러분, 어떻게 성찬식에 참여하니까 마음이 어떠세요? 뭐 주님 주시는 그 사랑에 대한 그런 감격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또 냉랭하게 다가오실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것은 감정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도말하시고 우리의 죄를 가리어 주신 줄 믿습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가장 복된 사람은 아까 찬송의 가사도 나오지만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그 죄의 가리움을 받는 자가 가장 복 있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복된 사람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옆에 분들 격려해 주세요. 당신은 진짜 복 있는 사람입니다. 왜요? 무엇에 가리움을 받았기 때문에? 죄의 가리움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죄의 문제는요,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 죄는 곧 죽음과 연결되는 거죠. 우리 주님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의 죄와 죽음과 이 절망을 완전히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비록 삶이 우리를 고달프게 하고 여러 가지 육신의 질병과 여러 가지 우리의 자녀들에 대한 아픔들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할지라도 여러분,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결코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Reading Jesus 이제 신명기 할 차례인데요. 고민을 굉장히 했어요. 아, 오늘 설교를 어떻게 할까? 성찬도 해야 되고 Reading Jesus도 해야 되고 종려주일도 해야 되고, 그래서 굉장히 고민한 끝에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본문을 선택했습니다.
오늘은 신명기의 내용을 가지고 설교하지 않고요. 제가 설교 마지막 부분에 신명기의 핵심 포인트만 여러분들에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제 본문 말씀을 가지고요. 오늘 뭐 내용 그대로이죠. 예루살렘 승리 입성. 네, 아유, 갑자기 <laughs> 자신 나와서 놀래. 우리, 우리 교회 우리 디자이너 전도사님이 계셔가지고 뭐 제가 부탁도 안 했는데 이렇게 디자인을, 예, 가려주세요. 예, 설교는 예수님께만 집중해야지, 맞죠? 예. 그래서 유튜브 표지도 막 예쁘게 만들고 열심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 시간 예루살렘 승리 입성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어, 이 예루살렘 입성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발견하려고 합니다. 이제 예수님은요, 삼 년간의 공생애 사역을 마무리하시면서 마지막 일주일을 향해서 이제 한 걸음 발을 내딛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이 마지막 생애의 마지막 일주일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 일주일이 세상을 바꾼 일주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이번 주간 고난주간으로 지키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 우리 구약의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무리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자 온갖 환호성과 또 함성을 지르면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승리를 상징하는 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화면을 보여주시면 우리도 이천 년 전에 그 현장을 함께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 나눠드린 이 종려나무 가지 한번 보시겠어요? 영어로는 팜 트리라고 하는데요. 바로 야자수 나무 잎입니다. 뭐 제주도나 어디 동남아 가면 이런 잎 많이 보셨죠? 이게 어, 바로 종려나무입니다. 자, 사람들은 뭐라고 소리 질렀을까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시작! 호산나! 더 크게 해요. 시작! 호산나! 자, 이 뜻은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무슨 뜻이라고요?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입니다. 혹시 없으신 분도 얼른 받으시고요. 우리 저 뒤에서 우리 예수님이 입장 나귀 타고 오실 텐데 여러분들 이걸 높이 흔들면서 호산나를 계속 반복하시면 되겠어요. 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제가 고민 많이 했습니다. 올해 어떻게 하면 이 예수님의 이 승리 입성을 기념할 수 있을까? 함께 우리 예수님이 저 뒤에서 우리 나귀 타고 들어오실 텐데 우리 함께 호산나를 우리 앞자리에 올 때까지 함께 외치면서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 호산나 외칠까요? 시, 흔들어 주세요. 시작! 호산나!
호산나! 계속 외쳐주세요. 우리 예수님이 뒤에서 오고 계십니다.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한 바퀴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호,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예, 너무 누구십니까 금방? 최 집사님, 아, 너무 잘해주셨어요. 예, 이제 내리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이천 년 전에 그 현장으로 돌아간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저도 어른들 데리고 이거 해보고 처음이에요. 우리 교회가 뭐 한 삼백 명 됐으면 못 했을 겁니다. 한 백 명 정도 되니까 이거 어제 우리 채연이하고 저하고 둘이서 만들었어요. 뭐 전도사님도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현장 실감 나시죠? 호산나가 무슨 뜻이라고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자, 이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짧고 굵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먼저 왜 환호성을 질렀어요? 예수님이 왜 예수님이 누구시기 때문에? 그들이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였기 때문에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메시아 개념은 우리가 생각하는 메시아 개념하고 달라요. 지금 이스라엘은 이제 이스, 어, 로마 제국의 통치를 받고 있는 겁니다. 로마 제국이 분봉왕을 보내고 또 총독을 세워서 그렇게 유대와 각 지역을 다스리도록 했어요. 쉽게 말하면 어떤 상태입니까? 우리나라가 일제 예, 식민지 지배를 받았듯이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독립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이 예언하듯이 구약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메시아가 태어날 것인데 그 메시아가 오면 자기들을 로마의 압제로부터 어떻게 해줄 거라고 믿었나요? 해방시켜 줄 거라고 그렇게 믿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라는 자가 나타나서 기적을 일으키고요, 바다 위를 걸어다니고 병든 자를 살리고 하니까 아, 저 사람이 메시아라고 지금 사람들이 전부 생각하고 예수님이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오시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자기들을 로마의 지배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그들을 구원해주는 그 메시아를 기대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랬던 이 사람들이 이제 며칠 지나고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 어떻게 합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왜요? 자기들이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는 메시아로 왔지만, 여러분, 만약에 진짜 그들이 기, 기대하는 이런 정치적인 메시아, 왕의 모습으로 왔다면 예수님이 뭘 타고 오셔야 됩니까? 예수님 뭘 타고 오셔야 돼요? 백마 타고 군대 거느리고 그렇게 행진하셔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야지 그들을 해방하죠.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보잘것없는 이 어린 나귀, 아까 우리 나귀 타는 연기 하셨죠, 우리 집사님? 네, 아주 멋지게 오셔서 백마 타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는 그것도 성경에 이미 예언된 내용이라는 거예요. 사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아멘. 바로 이 구약의 스가랴 선지자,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이제 마태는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어린 나귀를 타는 것은 그가 겸손하셨기 때문에 겸손의 왕으로 오셨음을 증거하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이 예루살렘 입성, 그리고 한 주간의 세상을 바꾼 이 일주일, 그리고 예수님은 금요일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이 금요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오후 열두 시 정오가 되니까 온 땅의 흑암이 캄캄하고, 그리고 오후 세 시가 되니까 운명하셨어요. 이번 한 주간, 오늘 그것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이번 한 주간 우리 고난주간의 여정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번 주간은 특별히 여러분 받으신 그 교재를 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셨던 그 일곱 마디 말씀, 그것을 가상칠언이라고 하죠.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 이제 그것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 보내면서 이제 그 나귀 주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라고 하셨죠. 어떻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주가 쓰시겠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렇게 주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요, 어, 지금 예수님은 이 어린 나귀의 모습, 어린 나귀를 타고 정말 볼품없고 초라한 꼴이 가관이었을 거예요. 조그마한 당나귀 같은 거 타고 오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웃겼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그들을 해방하는 정치적인 메시아 구원자가 아니라 이 온 세상의 죄를 씻으시고 그들을 죄로부터 건지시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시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 그 죽음이 실패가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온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승리의 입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제목을 예수님의 승리 입성이라고 그렇게 함께 붙여 보았습니다. 여러분, 메시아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일까요? 메시아. 우리가 메시아라고 얘기하잖아요. 메시아. 바로 구약의 언어인 히브리어인데요. 메샤이아, 메시아라고 합니다. 뜻이 무엇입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역시 우리 이장로님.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 바로 메시아예요. 자, 그러면 이 메시아라는 단어를 신약의 언어, 이 성경이 기록된 그리스어, 헬라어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화면 보여주시면요. 바로 그리스도예요. 메시아와 그리스도는 같은 말입니까? 다른 말입니까? 같은 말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지금 그리스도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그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조금 더 낮추시면요. 네, 조금 더 보여주시면, 여러분, 그렇다면 이 예, 우리가 예수님을 부를 때 다양하게 부르죠. 어떻게 부릅니까? 예수님 부르기도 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 부르기도 하고, 또 그냥 뭐 주님이라 부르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라고 부르기도 하고, 다양한 호칭으로 그렇게 부르잖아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를 쉽게 생각하면 예수라는 것은 이름을 의미하는 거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직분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저를 부를 때도 어떻게 부를 수 있어요? 다양하게 부를 수 있죠. 어떻게 부를 수 있습니까? 예, 목사님 부를 수 있고요. 또요. 예, 정은철 목사님, 뭐 정 목사님, 뭐 정은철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죠. 예, 제 이름 불러주셔도 됩니다. 다양하게 부를 수 있는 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그 이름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스도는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직분을 의미하는 겁니다. 바로 구약의 세 가지 직분, 왕, 선지자, 제사장, 이 직분을 완성하시고 이루시는 분이 누구라는 말씀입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부릅니까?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 뭐 이제 우리가 십자가에 관한 메시지 이번 주간에 또 전할 겁니다. 수요일도 있고 금요일도 하니까 이번 주간은 여러분 특새도 많이 오시고 수요 기도에도 오시고 좀 몸은 또 피곤하고 바빠지겠지만 여러분들이 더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또 금요일 저녁에는 수난 기념 예배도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의미는 또 우리가 주중에 살피도록 하겠고, 오늘은 이 수난이 시작되는 종려주일, 우리가 예수님이 감당하셨던 이 세 가지 직분의 의미만 안다면 우리는 어, 더욱 우리가 받은 이 직분의 소중함을 알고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 사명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그렇게 잘못 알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예수님은 이 땅에 무엇으로 오셨습니까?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말하는 백마를 탄 그런 왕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탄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지금도 왕의 직분을 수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에 달릴 때 그 명패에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기록했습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지요. 여러분, 예수님은 단지 유대인의 왕이실까요? 아닙니다. 바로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붙드시고 우리 인생들의 삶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그런 우리의 왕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예수님은 온 세상의 왕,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 이 왕의 직분을 이루실 뿐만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는 왕. 그래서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누가 있어야 됩니까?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다른 것이 자리 잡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우리의 왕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도록 그렇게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을 통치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예배 때만 잠깐 우리하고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이 치열하게 일하는 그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힘들면 힘도 주시고요. 또 여러분이 지치면 어떻게 합니까? 다시금 일으켜 주세요. 사실 제가 막 요즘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다운되는 것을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종을 위해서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더 새로운 힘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뭐 이런 것도 지금 생각도 하고 이게 굉장히 고민을 해야 되는 건데 하나님이 또 아 이거 하라는 마음 주시 그 바쁜데 이것도 만들어 가지고 또 여러분들 예배 때 섬겨 어떻게 하면 우리 예배를 더 풍성하게 해나갈 것인가. 여러분, 그 주님이 나 저의 주인이시고 왕이십니다. 저를 다스릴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매일의 삶 가운데 그 삶의 현장에 우리 예수님이 왕으로 계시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우리 그분의 다스림을 받고 그분의 그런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두 번째 무엇으로 오셨습니까? 선지자로 오셨어요. 맞죠? 선지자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까요, 이제 예루살렘 성이 발칵 뒤집힌 거예요. 난리가 났어요. 이게 도대체 누구냐 이런 겁니다. 로마 지금 관리들은 더 난리 났어요. 지금 유대 분봉왕도 있고 지금 총독도 있는데 지금 유대인의 왕이 또 나타나가지고 난리를 그렇게 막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지금 긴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십일 절 무리가 지금 어떻게 이야기하죠? 같이 읽습니다. 십일 절 시작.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선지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선지자. 오늘 오전에 이제 뭐 시간이 많이 없어서 더 이상 이제 뭐 많이 하지 못할 것 같은데 이게 신명기서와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구약 성경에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하나님이 보내셨어요. 모세를 비롯해서 수많은 스가랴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끊임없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지자를 통해 보내셨어요. 하지만 그 인간 선지자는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보여주는 존재거든요. 예수님은 또 비유를 통해서도 말씀하셨죠. 선지자 종들을 보냈더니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잡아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누구를 보냅니까? 아들을 보내죠. 아들을 보냈는데 이제 어떻게 합니까? 곧 있으면 아들까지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구약의 선지자의 직분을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선지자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선지자의 역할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죠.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전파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선, 구약의 선지자들이 하셨던 예수님 자체가 우리가 찬송으로 고백한 것처럼 영원한 생명 말씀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가 Living Jesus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 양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번 주간 우리가 살펴볼 이 신명기서에 보면요. 신명기 한번 보여주세요. 신명기서에도 이 오실 예수님에 관한 말씀으로 가득합니다. 여러분, 신명기서는 뭐냐면요, Deuteronomy라고 영어로 되어 있는데 번역하면 두 번째 율법이란 뜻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제 민수기를 통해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은 가데스바네아에서 부정적인 보고를 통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되었고, 출애굽 일 세대는 어떻게 됐습니까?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일 세대를 이끌었던 위대한 지도자 모세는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을 건너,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느보산에서 죽임을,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죠. 모세가 죽기 전에 이 광야에서 태어난 다음 세대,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게 바로 신명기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다음 세대에게 율법을 이 세 차례의 설교를 통해서 가르쳐 주는 게 바로 신명기서예요. 그래서 신명기 오 장에 보면 십 계명이 또 나옵니다. 오늘 이번 주간 Reading Jesus를 통해 그것을 살펴보시겠고요. 여러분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보여주시겠어요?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주고 계십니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죠. 뭡니까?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키겠다. 그 선지자가 바로 누구입니까? 예? 그 선지자가 누구냐고요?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에 가면 베드로가 설교하면서 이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바로 구약 성경이 말하던 그 선지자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걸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구약의 모든 선지자의 직분을 이루시고 이제 우리가 선지자를 통해서가 아니라 우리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듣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 가운데 영생을 누리시고 성경을 읽는 가운데 그 예수님의 생명 말씀을 여러분의 삶으로 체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선지자로 오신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제사장의 직분을 이루신 거죠. 여러분, 제사장은 무엇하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 살펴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를 주관했던 사람들이죠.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제 운명하시면서 이 지극히 거룩한 곳 지성소에 구약에서는 오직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차례 들어갈 수가 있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찢어져 버렸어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롭고 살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도 제사장이 되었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서 누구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중보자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목사가 예배를 인도하고 주관하지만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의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 그 모든 직분을 완성하시고 구약의 말씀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십니다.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설교를 마무리하면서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그 십자가의 그 고난과 부활의 여정에 우리가 한 주간 함께 참여하지 않으시렵니까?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어, 날마다 우리가 더욱 말씀을 사모하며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좀 오락도 좀 절제도 하고요. 경건한 마음으로 또 우리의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기보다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우리가 묵상하면서 그 고난에 우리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는 자로 한 주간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그리스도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 되신 그분께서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 생명의 말씀 되신 그리스도 그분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